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 사주 상담은 사주 노래방 채널로 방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월간 운세 이십이 년 임인년 칠월 음력 유월이에요. 월간 운세입니다. 양력 칠월, 음력 유월. 자, 쥐띠, 소띠 둘 다 이제 흉하다고 나왔습니다. 흉하다고 나왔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아, 이거는 그 우리가 권선징악의 의미로 만들어 놓은 그런 이제 그 운세, 띠별 운세. 그러니까 띠가 한 띠가 우리나라 육천만이잖아. 열두 띠면 육천만 원을 한 띠면 한 오백만 명씩 한 띠가 되는 거예요. 그 오백만 명이 어떻게 띠 하나 보면 이거 다 맞으면 안 되잖아. 큰일 나잖아요. 토정 비결도 백십사 개 가지고 했어요. 백십사 개로. 그리고 주역 육효도 어, 우리가 육십사 회에서 삼백팔십사 효동에, 이렇게 따지면 엄밀히 말하면 삼백팔십사 효동인데, 거기는 월건, 일진, 월 태세 붙기 때문에 오십만 가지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것이 됐기 때문에 그렇고, 그냥 주역 하나로 볼 때는 삼백팔십사 개, 그건 또 너무나 그 토정비결보다 조금 더 많다고 봐야 돼요. 그렇지만 그 주역에서 육효로 나왔을 때 어, 오십만 개가 넘어가는 백만 개 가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거의 보면 그 사람에 맞춰서 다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흉하다고 해도 속상해 하지 말고 내가 착하게 살고 바르고 옳게 산 사람은 이런 일을 안 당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쥐띠 흉해요. 원진불가 시비구설이야. 이달에는 원진살이 원진이 붙었어. 이제 미월이니까 자미 원진이 붙었어요. 원진이가 불가 아름답지 못하다, 이달은. 그리고 그래서 시비와 구설이 일어나니까 말 조심하고 사람들하고의 서로 이렇게 대화 같은 것을 조심하고 한 발짝 물러나고 들어주는 쪽으로 가시면 괜찮습니다. 자, 심유비우 송사분분이야. 아, 마음에서 어, 일어나 슬픔과 근심이 내 마음에서 자꾸 일어나. 자꾸 생긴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그래서 송사분분이야. 송사라는 것은 뭐, 이, 저기, 그 법원에서 송사를 다루는 건데, 송사하면 시비와 구설, 남하고 시시비비를 가르는 것도 송사라고 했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송사는 꼭 법원에 안 가더라도 남하고 시시비비를 가는 거 송사니까 그런 일이 이번 달에는 분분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투기 투자는 앙천탄식이야. 투기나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돼. 이달은 앙천, 하늘을 우러러보고 탄식을 하면서 눈물을 대성통곡을 하고 울면서, 아, 씨, 내가 하늘이 버렸나, 내가 뭐 그냥 이렇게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대성통곡을 해야 되니까 절대 투기 투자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행마실로 행진가난했어요. 그러니까 말이 앞으로 가고라 하는데 길을 잃어버렸다. 말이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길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행진, 나갈 곳을 못 찾아갖고 그냥 헤매고 어렵게 그냥 헤매고 돌아다니는 그런 형국이니까 이달은 무엇인가 어, 벌리고 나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안분 조심하고 지키는 것이 아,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묽은 주색 구설 손재에서 묽은 주색, 뭐 마음 모든 일에서 가까이 하지만 안 된다. 뭘? 주색, 술과 색을, 술과 색을, 음주, 술과 음주 가무 조심해야 되고, 색이라는 것은 청춘 남녀의 애정관계의 그런 것에 얽히면 구설, 십이 구설 수가 따르고 손재, 돈이 손실이라고 할 수 있다. 남자 같으면 뭐 꽃뱀을 만나든지 하고, 뭐 여자 같아도 남자 때문에 뭐 어쨌든 돈의 손실이 본다든가 이런 일이 있어요. 그리고 구설이 좀 심해지면 관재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달에 이 저때는 예방도액하라. 그러면 피흉치라 하리라. 예방도액, 미리 내가 이런 것을 알고 스스로 막으려고 하고 방비를 하고 막어라. 그리고 아니면 또 그 자기가 다니는 그 종교, 불교든 기독교든 어디로 가서 천주교든 뭐 유교든 가서 내가 아, 기도하고 어, 이거를 빌어라. 빌고 이달을 잘 넘게 그러면 피흉치기를 한다. 흉함을 피하고 길함을 바라볼 수 있다 하는 그런 아, 의미입니다. 예. 어쨌든 그 쥐띠가 이달 이렇게 안 좋아요. 근데 나쁘게 살아온 사람들, 이 심상이 나쁜 사람들은 다 절단이 나는, 나는 거고, 착하게 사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저렇게 비켜갑니다. 마도 살짝 살짝만 왔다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소띠예요. 소띠. 자, 미중부족 제사졸수야. 아, 이거 뭐야. 미중, 아름다운 가운데 부족함이 있다라는 거야. 아름다운 가운데 부족함이, 그 소띠는 그래도 조금 뭘 좀 해보려고 막 이렇게 좀 하는데, 그래도 이게 좀, 아, 안 좋다, 이달. 이달에 안 좋다. 쥐띠보다는 조금 낫다. 흉, 같은 흉인데도 쥐띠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제사절수야. 모든 일에 대해서 내가 수도파라. 모든 일에 대해서 내가 나서지 말고 수도파고 절수. 수신하고 안분하라. 내가 내, 나를 수신하고 안분하고 자기 수양을 하고 조심하고 나서지 말으라고 제사 절수라고 했어요. 자, 입이 불안, 좌석 불안이야. 입이. 내가 일어서서 딱 일어섰는데도 불안해. 좌석, 자리에 앉아도 불안해. 아침에도 불안하고 저녁 때도 불안하고 집을 나서도 불안하고 집에 있어도 불안해. 그러니까 다음 달에는 이리저리 내 마음이 불안해서 어디 내 마음을 둘 곳이 없다. 그 다음 투기 투자 대패 지수야. 투기나 투자는 절대 하지 마라. 대패, 크게 패한다.
잘못하면 내가 그 이렇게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재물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눈앞에 큰 것이 보인다고도 절대 하면 안 돼. 그게 믿기 안 돼. 재산이 전, 전 재산이 날아가서 진짜 집안이 그냥 멸문을 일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운이니까 하면 안 됩니다. 여기 투기 투자는. 그 다음에 경영지사 여성불성이야. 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경영하는 일에 대해서 여성, 아, 될 것 같아. 아, 될 것 같아. 근데도 안 돼. 아, 될 것 같아. 아침에 나면 될 것 같아. 점심에 가면 안 되고, 야, 오늘은 뭐 누가 돈을 준다, 뭘 해준다 했는데 꼭 될 것 같은데 저녁에 가면 안 되고, 막 이제 아침에는 되고 저녁 때는 안 되고, 그러니까 모든 게 될 것 같은데 끝내는 되지 않는다. 끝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질 않아. 되지 않아. 그리고 어, 수요득재 관재구설이야. 어, 비록 어, 있다. 득재, 돈은 내가 벌 수 있어. 두 수익. 비록 내가 이달에 재물이나 돈은 좀 들어올 수 있으나 뭐가 관재, 구설이 따른다. 관재는 관청의 얘기야. 경찰서나 검찰에 갈 수 있고 관청의 얘기를 당할 수 있고 구설 시비를 당할 수 있어. 돈은 따르나. 그러니까 이달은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그런 달입니다. 자, 그래서 이달 보면 뭐라고 했어? 마지막 길흉상반, 어? 고진감래서. 그래서 이달은 길흉상반이야. 고진감래. 고진감래. 내가 진짜 아유, 이 진짜 고생 쓴 맛을 다 겪고 나고 그 고통을 다 겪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단 것이 오고 내가 행복함이 오고 내가 기쁜 일이 올 수 있다. 이달에 소띠는 어, 이 쥐띠보다는 좋지만 흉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매사 조심해야 돼요. 조심하고 어, 그리고 내가 이제 착하게, 옳게, 바르게 뭐 이렇게 살아가면 거의 뭐 큰 문제 없어요. 그래서 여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이 월간 운세는 사람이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은 복이 오고 바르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벌이 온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네, 이게 진짜 엄청나게 좋은 그런 학문의 이게 운세풀입니다. 네, 그래 이것을 보시고 아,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조금의 좋은 일이 있어. 그러니까 범죄자고 나쁜 일을 했는데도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은 아직 그 봄이 오기 전에 나쁜 일을 했지만 아직 그 나쁜 일에 그 벌을 받기 이전이니까는 그게 커지는 거야. 만약에 그 나쁜 일이 가득 찼어. 그러니까 어, 그 겨울에 아무리 그 눈이 그냥 나쁜 게 가득, 눈이 나쁜 거라고 가정하면 봄이 오면 지절로 녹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세상은 언젠가는 선이 오게 돼 있어. 나쁨이 아무리 많아도 선이 올 때 그 나쁨은 뭐 이루 뭐 뭐 그 고통에 이루 말할 수 없고 그 죄는 내 받는 게 아니라 내 자손 거지 대대손손 받아야 되니까 무슨 일 있어도 나쁜 일 하지 말고 착한 일 하고 좋은 일 해라.
네, 그러니까 이게 권성징악의 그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항상 염두에 주시고 착하고 바르고 옳게, 응? 좋은 일하고 살면 복이 온다. 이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입니다. 칠월달, 칠월이에요. 음력 유월 월간운세 쥐띠 흉하고 소띠도 흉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당신은 선물입니다.